한번 따라하겠습니다. 대대로 지킬지니라. 예전에 저희 어머니와 통화를 하는 중에 어머니께서 아유, 큰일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정말 큰일이 났던 건 아니고요. 자꾸만 뭘 깜빡깜빡 잊어버리신다는 거였습니다. 아마 여러분 중에도 속으로 나도 그런데 하실 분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제 아내는 이름을 잘 까먹어서 저랑 얘기하면서 이름이 생각이 안 난다고 답답해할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요, 누구랑 어느 식당에서 무슨 음식을 먹었는지는 몇 년 전 일도 기가 막히게 기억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다 기억하는지 신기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중에도 건망증 때문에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지요? 우리가 자꾸만 잊어버립니다. 잊어버려도 별 문제가 안 되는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 정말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을 잊어버려서 너무 당황스러운 경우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잊어버릴 수 있다는 것이 사실 축복이기도 합니다. 안 좋은 일, 힘든 순간들을 하나도 잊지 않고 다 기억한다면 못 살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잊어버릴 수 있게 하셨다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하지만 정말 잊어버리면 안 되는 것, 꼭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하는 것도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예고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린 양을 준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달 10일에 한 집에 한 마리씩 어린 양을 준비하되 식구가 너무 적어서 양 한 마리를 다 먹을 수 없다면 이웃과 의논해서 어떻게 함께 모여 먹을 것인지 정하고 그 양은 1년 된 수컷으로 흠이 없어야 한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양을 14일까지 잘 두었다가 해질 무렵에 이스라엘 온 회중이 모여서 양을 잡고 그 피를 양을 먹을 집의 문 틀에 바르라고 하셨습니다. 그날 밤에 고기는 날로 먹거나 물에 삶아서 먹지 말고 반드시 불에 구워서 먹고 누룩을 넣지 않은 빵, 무교병과 쓴 나물을 함께 먹되 아침까지 고기를 남겨두면 안 되는데 만약에 아침까지 남은 것이 있으면 불에 태워야 한다 하셨습니다. 그리고 먹을 때는 허리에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손에는 지팡이를 들고 서둘러서 먹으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입니다. 이것이 여호와의 유월절이라 말씀하셨지요. 그리고 오늘 본문 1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14절을 다 같이 한 음성으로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날을 기념하여 여호와의 절기를 삼아 영원한 규례로 대대로 지킬지니라.
아멘. 이 날은 이스라엘이 기념해야 할 날이라고 하십니다. 이 날을 여호와의 절기로 대대로 지키라고 하셨습니다. 지난주와 같은 본문을 오늘 다시 한번 보는데요. 어머, 지난주 본문이야? 뭐 이렇게 놀라시면 안 됩니다. 지난주에는 유월절의 의미와 유월절이 우리를 위하여 표적이 됨을 살펴보았는데, 오늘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첫 번째 유월절을 맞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과 그 후에 유월절을 여호와의 절기로 지켰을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를 생각해 보고, 그렇다면 오늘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여호와의 유월절을 지켜야 할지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양을 잡았습니다. 애굽을 탈출한 이스라엘 백성의 수가 좋기 200만은 되었을 것이라고 하니까 출애굽기 12장 37절에도 이스라엘 자손이 장정만, 그러니까 여자나 아이들을 제외하고 어른 남자만 60만 명쯤이었다 말씀하고, 민수기 1장을 보면 그 수를 지파별로 정확하게 세어 보는데 20살 이상 전쟁에 나갈 수 있는 남자의 수를 세아려 보니 60만 3,550명이었습니다. 그러면 여자도 비슷하게 60만 명은 되었을 것이고, 거기에 20살 미만의 자녀들까지 다 하면 200만 명은 좋게 되었을 것이라고 그렇게 일반적으로 추정하는 겁니다. 그러면 그 많은 사람들이 먹으려면 도대체 양을 얼마나 잡아야 했을까요? 제가 여러 자료를 찾아봤는데요. 1년 된 양의 일반적인 무게가 얼마나 되는지, 또 그 양을 잡았을 때 못 먹는 뼈나 힘줄은 빼고 먹을 수 있는 고기의 양이 얼마나 되는지, 거기에 한 사람이 먹는 고기의 양을 어떻게 계산해야 할지 너무 복잡해서 모르겠어요.
그런데 아무리 적게 잡아도 수만 마리는 잡았을 겁니다. 양 한 마리를 20명이 먹는다고 하면 10만 마리를 잡아야 되고요. 40명이 먹는다고 해도 5만 마리의 어린 양을 잡아야 합니다. 그렇게 적어도 수만 마리의 양을 한 번에 잡았을 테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거주하던 고센 땅에는 피비린내가 진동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몇 시간도 지나지 않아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 있는 곳 밖에서 또 다른 죽음의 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애굽의 모든 집의 장자와 모든 가축에 처음 난 것이 다 죽어나가는 겁니다. 여러분, 얼마나 많은 아이들이 죽었을까요? 또 죽은 가축은 수십만, 수백만 마리가 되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아이들이 죽고 가축들이 죽는 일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있는 곳 밖에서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여기저기서 통곡하는 소리, 비명 소리가 들리기 시작하더니 애굽 온 땅에 이제까지도 없었고 앞으로도 없을 큰 울부짖음이 들려왔습니다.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양을 잡아 그 피를 문틀에 발라서 피 비린내가 진동하던 그때 그들이 모여있는 곳 밖에서는 온 집의 첫째 아들이 그리고 모든 가축에 처음 난 것이 다 죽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유월절을 맞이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하나님께서 이 재앙이 내린 후에 드디어 바로가 그들을 보낼 것이라고 하셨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그들에게 출애굽이, 구원이 눈앞에 왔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그저 기뻐하며 잔치를 벌일 수 없었을 겁니다. 그런 상황에서 이웃과 함께 모여서 양고기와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는 것은 절대로 그냥 즐겁게 먹고 마시는 잔치 분위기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던 그날 하나님의 심판 아래 애굽 사람들의 장자와 가축에 처음 난 것까지 다 죽었던 그날, 거기에는 두려움과 절제가 있어야 했습니다. 이웃과 함께 모여서 집 밖으로 나오지 말아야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제 하나님께서 하실 일을 숨죽여 함께 기다리는 그 긴장과 떨림, 그리고 그래서 더욱 서로를 의지하게 되는 공동체 의식이 그들에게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첫 번째 유월절을 주시면서 매년 이 유월절을 기념하여 대대로 지키라 하셨는데, 그렇다면 결국 그렇게 하나님께서 유월절 절기를 주시면서 요구하신 것은 고난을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16장을 보면 무교병이 무엇을 의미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무교병은 고난의 떡이라고 그렇게 말씀해요. 그러니까 무교병과 쓴 나물을 급하게 먹도록 하신 것은 애굽에서 그들이 당했던 그 고난, 그리고 그 고난에서 그들을 건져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출애굽 이후에 광야에서도 또 가나안 땅에 들어간 이후에도 매년 이 유월절을 기념하면서 여호와의 절기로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을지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양을 잡아서 피를 문틀에 바르고 고기를 구워 무교병과 쓴 나물과 함께 먹으며, 그렇게 먹을 때 허리에 띠를 띠고 신을 신고 지팡이를 짚고 급하게 먹으면서 애굽을 탈출하던 그때를 떠올렸을 그들이 그렇게 유월절을 지켰다면 그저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축제를 벌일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때의 그 고난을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절기를 주시면서 요구하신 것은 기쁨의 축제가 아니라 고난을 다시 기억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즘도 그런 행사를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래전에 서울역에서 사람들에게 주먹밥을 나누어 주는 행사가 있었습니다. 6.25 전쟁 당시에 먹었던 주먹밥을 먹어보면서 그 전쟁의 고통을 기억하자는 취지의 행사였습니다. 그 행사를 주최한 단체의 취지를 간략하게 요약하면, 한국이 너무 풍요롭고 너무 잘 살고 있어서 우리가 큰 축복을 받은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 불과 얼마 전에 그 어려웠던 고난을 잊어버렸기 때문에 우리 안에 감사가 없고 서로를 돌아보는 나눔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맞는 말이다 싶습니다. 그 옛날 모두가 다 가난하고 어려웠고 고난의 시간을 보내면서 어떻게 살았었는지 이제 다 지난 과거가 되어서 그 과거의 이야기를 추억하며 재미있게 이야기하다가도 갑자기 눈시울이 뜨거워지면서 그때는 정말 그렇게 배가 고팠는데, 그때는 정말 그렇게 먹을 것이 없어 힘들었는데 하며 감회가 새로워져서 지금 이렇게 잘 사는 것에 감사하는 분들을 많이 보았고, 그 당시에 은혜를 입었던 분들을 잊지 못하는 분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과 이 풍요로움을 바라보면서 내가 받은 은혜, 나에게 은혜를 베푼 사람들을 기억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 그 고난과 그 아픔을 기억하고 보니까 지금 감사한 것들이 새로워지는 경우들이 많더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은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해서 고난을 기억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유월절을 대대로 지키라 하셨습니다. 고난의 때를 잊어버리면 은혜의 결과인 지금이 당연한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간 후에도 하나님은 그들이 애굽에서 노예로 살았던 것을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인간 이하의 취급을 받으면서 정해진 양의 벽돌을 만들지 못하면 모진 매를 맞고 피곤하게 하루하루 고생하며 그저 버텨냈던 그 참혹했던 노예 생활을 기억함으로 그들이 가나안에 정착하고 그들의 삶이 풍족해지고 주변 나라와 민족들이 이스라엘 앞에 무릎을 꿇게 되고 혹 그들을 노예로 부리게 되더라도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이스라엘이 겸손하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또 아침까지 아무것도 남기지 말라고 하셨지요. 만약에 아침까지 남은 것이 있거든 불에 태워야 한다 하셨는데, 그러니까 남겨도 된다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남기지 말라는 말씀이었어요. 왜 남기지 말라고 하셨을까요? 여러 해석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보혈이 조금도 헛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라고 설명하기도 하고, 또 그리스도의 대속의 온전함을 가리킨다 말하기도 합니다. 어린 양의 희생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가리키니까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하나님의 공의를 온전하게 만족시켰기 때문에 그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남김없이 다 씻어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어린 양을 남김없이 먹게 하셨다 하는 겁니다. 저는 다 일리가 있는 해석이라 싶어요. 그런데 저는 또 다른 한 가지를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그것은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하나됨 공동체 의식입니다. 구원은 개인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함으로 받는 것이지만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공동체 의식을 잃어버려서는 안 되는 겁니다.
양 한 마리를 다 먹기에 식구가 너무 적으면 이웃을 불러서 함께 나누어 먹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간단한 일이 아니지요. 어린 양 한 마리를 잡으면 몇 명이나 먹을까요? 누가 먹느냐에 따라서 다르겠다 싶습니다. 권사님들이 제가 먹는 걸 보시고 죽지 않을 만큼 먹는다고 하시기도 하고, 새 모이만큼 먹는다고 하시기도 해요. 그런데 아시는 것처럼 우리 집에서 저만 빼고 제 아내와 아이들은 무지 많이 먹습니다. 그러니까 계산이 복잡하지요. 그냥 머리수만 헤아린다고 답이 나오는 게 아닙니다. 우리 가족이 양 한 마리를 다 먹지 못할 것 같으면 다른 가족과 함께 의논해서 함께 모여 먹어야 하는데, 그렇게 이웃이 함께 한다는 건 여간 불편한 일이 아니지요. 그런데 함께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남기면 안 된다고 이웃과 함께 나누어 먹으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함께 양을 먹을 집의 문 틀에 양의 피를 발랐고, 말씀을 보면 그렇게 양의 피를 바른 집을 넘어갔으니까 죽음의 사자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의 집은 자동으로 넘어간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함께 모여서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그 집을 유월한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이 개인에게 임하는 것은 분명한 사실이지만 이제 애굽을 탈출해서 가나안을 향해 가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유월절을 통해서 우리가 한 가족이라고 하는 공동체 의식을 절실하게 느끼고 또한 그 안에서 책임을 느껴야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침까지 고기를 남겨두지 말라고 하신 것은 억지로라도 다 먹으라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더불어 나누어 먹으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치스럽게 무절제하게 잔치를 벌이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서 단정함으로 먹으라 하신 겁니다. 함께 하나님의 백성된 공동체를 향한 책임과 또한 세상을 향한 빚진 마음이 유월절을 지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야 했습니다. 그들은 그렇게 함께 모여 음식을 나누며 여호와의 심판으로부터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셨고 보호해 주셨지만, 그들이 모여있는 곳 밖에서 이제 곧 그 여호와의 죽음의 사자 앞에 목숨을 잃게 될 수많은 사람들, 오늘도 여전히 사망의 그늘에 앉아있는 그 수많은 사람들 때문에 그저 즐거워하며 축제를 벌일 수 없는 그런 절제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야만 했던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우리의 문제는 고난을 잊어버린 것입니다. 전쟁으로 황폐해진 땅에서 가난과 기근으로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었던 그때, 정말 아무런 희망이 없었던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의 부르짖음을 들으셨고 우리의 눈물을 보셨습니다. 하나님이 한국 교회의 기도를 들으시고 기적과 같은 은혜 속에 우리를 살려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때의 고난을 잊어버려서 교회가 겸손을 잃어버렸습니다. 마치 옛날부터 이 모든 것을 다 누려왔던 것처럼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고 더 많은 것을 누리려고만 합니다. 그 고난의 때를 기억하는 것이 내가 지금 이 풍요로움을 누림에 방해가 되는 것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 그렇게 겸손했던 사람들이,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애통하며 무릎을 꿇었던 사람들이 교회가 성장하고 교회가 힘과 재물을 갖기 시작하면서 소위 우리가 축복을 받았다 말하기 시작한 그 순간부터 그 고난의 때를 다 잊어버리고 지금은 너무 교만하고 너무 사치스럽고 너무 무절제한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이 다 고난을 잊어버린 결과입니다. 또 오늘 교회가 함께 양을 잡고 나누어 먹는 공동체 의식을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고기가 많이 남도록 혼자만 배불리 먹을 수 없는 그 절제. 그들이 모인 곳 밖에서 아이들과 가축들이 죽어나가고 온 애굽 땅에 전무후무한 부르짖음이 있었던 그 상황 가운데 우리는 심판이 넘어갔다고 마냥 즐거워할 수 없는 그 엄숙함과 그 진지함을 오늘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오해하시면 안 됩니다. 구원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입니다. 공동체로서 구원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내가 구원받고 보니까 내 옆에 함께 구원받아 그리스도의 피로 한 가족이 된 형제와 자매가 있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무도 안타까워하시는, 마땅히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와야 할 잃어버린 형제와 자매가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결코 나만 행복하면 되고 나만 축복받았다고 마음대로 자랑하거나 누릴 수 없습니다. 그러지 못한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러한 마음을 다 잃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그래서 믿는 사람들끼리만 모여서 좋아하고 기뻐하면서 세상과는 높은 담을 쌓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십자가를 잊어버려서 문제가 아니라 내가 죄인이었음을 기억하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받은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하나님은 유월절을 지킬 때 단순히 지금 누리고 있는 그 풍요로움에 성대하게 잔치를 벌이고 축제를 여는 것보다 오히려 조용하고 겸손하게 무교병과 쓴 나물을 먹으며 과거의 고난을 기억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것이 은혜를 잊지 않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처음 만나 그 은혜에 감격하며 헌신했던 때를 우리가 기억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죄인이었던 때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죄 가운데 있을 때 경험했던 그 두려움과 그 영혼의 황폐함을 잊어버리면 은혜의 가치가 흐려지는 것은 당연한 결과일 겁니다. 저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감격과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한다면 이 예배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한 감격과 감사의 시간이라면, 그렇다면 오늘 이곳에는 우리의 죄에 대한 두려움과 안타까움이 있어야 할 뿐만 아니라 바로 그 구원의 은혜 때문에 이 지역에 우리 교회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드러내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훨씬 더 많이 절제와 아픔으로 그렇게 세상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드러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현대 교회들이 그렇게 하지 못하고 그냥 즐거워하는 그 모습에 아무런 절제도 없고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하는 그 풍요로움에 젖어서 그 가운데 우리가 고난에 대한 기억을 다 잊어버리고 있기 때문에 저는 우리 교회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의 유월절을 지켜야 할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십자가에서 죽으셨기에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양을 잡거나 무교병을 먹으며 유월절을 지키지는 않습니다. 그 대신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기념하는 성만찬을 통해서 주님의 고난을 기억하고 우리가 죄인이었던 때를 기억하며 죄사함의 은혜, 구원의 감격을 기억합니다. 주님의 보혈로 은혜로 값없이 구원을 받았기에 세상을 향해 빚진 자의 마음을 갖게 되고, 그래서 땅끝까지 복음의 증인되라 하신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고난의 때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지금 통과하고 있는 그 긴 고난의 터널을 다 통과하고 난 후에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나고 난 후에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항상 괴로워하며 살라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괴롭지 않게 되었을 때 지금의 아픔을 잊지 말고 기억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겸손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교만하거나 넘어지지 아니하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으로 그들을 섬길 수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의 그 아픔, 그 고통이 너무 힘들지만, 그래서 조금이라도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고 또 빨리 지나가야 하겠고 저도 여러분을 위해 그렇게 기도하지만 그것이 지나갔을 때 잊어버리지 않는 것이 우리를 낮추는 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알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어린 양을 함께 먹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함께 구원의 기쁨을 경험할 뿐만 아니라 함께 고난의 길도 가야 했습니다. 교회는 그렇게 구원의 길을 함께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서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개인의 구주로 믿고 모시는 일은 너무 중요한 일이지만 그 결과로 함께 하나가 된 이 공동체에 대한 책임과 소속감, 또한 동시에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보여주어야 하는 그 엄숙함과 절제는 절대로 우리가 가볍게 여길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기억해야 하고 그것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드러낼 수 있어야 하겠습니다. 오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엄숙함으로 사랑하는 형제와 자매를 향한 우리의 책임을 기억합시다. 그리고 우리 이웃들에게 유월절 어린 양이신 주님의 십자가 복음을 증거합시다. 새롭게 마주하는 한 주간도 그렇게 복음을 살아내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